훌끼님, 여기 어디죠 오늘?
아, 네, 여기는 인천 송도입니다. 오늘 인천에서 아주 규모 있게 열리는 인천 송도 국제 마라톤 대회에 나왔습니다. 오늘 저희 팀 마라토니아가 단체 출전하기 때문에 오늘 대회 현장과 또 어, 십 킬로미터 하프 마라톤 대회 코스 여러 가지를 생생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우리 팀 마라토니아의 김성화 선수, 오늘 출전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목표 기록은 어, 십육 분에서 십오 분, 한 시간 십육 분에서 십오 분, 예, 일 킬로미터당 삼 분 삼십 초 페이스로 가는 게 목표예요.
아, 오늘 강하게 가는데?
예, 강, <laughs> 강하게 가려고 이번에는 좀 정신력 좀, 좀 쓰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네. 아. 게다가 또 오늘, 어, 홈구장이 인천에서 열리는 만큼 좀 최선을 다해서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여덟, 일곱, 여덟.
우리 마라토니아의 미모 코치님, 박소연 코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워밍업을 좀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우리 회원들 몸을 풀어주셨어요?
그냥 가볍게 조깅 뛰기 전에 간, 간단하게 관절 체조하고 이제 스킵 보강 진행했습니다. 이제 충분히 열을 올린 다음에 뛰어야 대회 때도 부상 없이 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네. 그, 그 프로스펙스 두루미 런클럽 코칭을 맡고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아, 저희 프로스펙스는요, 사실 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지원자가 이천 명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스물두 명만 <laughs> 이제 선택을 받아서 제가 거기에 코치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박수! <laughs> 자, 그래서 저희 뭐 한 달에 한 번씩 사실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지원이 나와서 뭐 해자라는 소문도 되게 많이 돌긴 했는데, 제가 보강을 하-, 어, 전문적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즐겁게 러닝도 뛰고 하다 보니까, 음, 나중에 삼 기 때도 많은 신청해 주시면은 재밌게, 어, 진행하고 즐기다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많이 차-, 신청해 주세요. 삼천 명 넘도록. <laughs>
여, 여러분 여태까지 훈련해온 거 결과를 토대로 우리가 넘어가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중에 훈련의 일환으로 이거 십 킬로미터를 뛰는 거기 때문에 어, 페이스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지만 오늘 가이드라인 페이스가 있으니까 지켜서 뛰시고, 오십 분 클래스는요 오십삼 분을 목표로 뛸게요. 마찬가지로 오 킬로미터당 오 분 이십 초 페이스, 어, 마지막 육십 분 클래스는 육십사 분을 목표로 지금 시계 미리 켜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기서는 지피에스가 안 잡히기 때문에 미리 체크해놓고 고!
이천이십삼 인천 송도 국제 마라톤 대회 이제 저희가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리면요. 출발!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녀오십시오. 자, 반촌 마라톤부터 출발합니다. 천천히 뛰세요. 천천히. 이거 마라톤이에요. 백 미터 달리기 아닙니다. 마라톤이에요. 마라톤은 지구력을 요하는 운동입니다. 천천히 뛰세요. 초반에 레이스하다가 중간부터 지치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 우리 지성님 오늘 컨디션 어때요?
아, 적당히 좋습니다.
적당히 좋아요.
네.
아, 킵초게는 베를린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오늘 킵초게 패션인데. 네.
아, 킵초게 응원합니다.
네, 오늘 킵초게처럼 송도에서 멋지게 달려주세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어, 우리 황언님. 아, 우리 마라토니아의 또 미모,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황언님 오늘 컨디션 어때요?
안녕하세요. 아, 어, 잠을 잘 못 잤어요. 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을 잘 못 잤어요?
네.
아, 그 오늘 설레어서 잠을 못 잤다.
설레어서.
오늘 몇 분 정도 뛸 예정인가요?
저 사십팔 분이요.
사십팔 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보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라토니아는 대부분 회원분들도 얼굴 보고 뽑아요.
그렇죠.
네.
알고 있죠.
컨디션 어때요?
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럼 안 되나? 밑장 깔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럼 민진 어떤가요? 컨디션?
앞만 보고 직진하겠습니다.
앞만 보고, 원래는 뒤도 보고 그랬나요?
네. 그쵸. 옆 보고 뒤 보고 난리 나죠.
오늘은 앞만 보고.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오늘 목표 기록이 있나요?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저요, 사십팔 분이요.
사십팔 분.
네.
아, 화이팅!
화이팅!
네, 우리 포스코의 자랑 홍종원. 비, 여기 나온 거, 여기 나온 거 비밀인가요?
부끄럽습니다. 아니요. <laughs> 회사에서 지원받아갖고 잘 뛰어야 돼요.
아, 좋은 회사입니다. 아, 역시 이 운동도 시켜주는 회사.
네, 잘 뛰어야 돼요. 네, 선생님이랑 같이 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떨어지지 마십시오.
네네, 절대로, 절대로.
배준규 의원님, 네, 김경우 의원님, 오, 사, 삼, 이, 일, 출발!
네, 주성훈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뛰세요. 천천히. 이거 마라톤이에요. 백 미터 달리기 아닙니다. 마라톤이에요. 마라톤은 지구력을 요하는 운동입니다.
네, 현재 주성훈 선수가 선두로 나가고 있습니다.
초반 러쉬를 했더니 벌써 힘들기 시작했습니다. 주성원 따라가는 거 너무 힘들어. 송도 마라톤 코스를 달리고 있습니다. 쉽지 않아요. 지금 한 삼백 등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코스 한번 봐볼까? 아, 얘도 직진으로 쭉 코스가 잘 빠져 있어서 앞에 사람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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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보고 뛰다 보면은 금방 달려나갈 수 있어. 그리고 바다죠. 바다가 보이는, 그냥 뛰는 것도 힘든데 훌끼님이 영상 찍어 오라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다시는 고프로를 못 들고 뛸 것 같아요. 너무 힘든데? 고프로 들고 뛰는 거? 걷고 싶지만 오늘 걷지 않고 뛰는 게 목표입니다. 좋아! 와, 바다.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시면 송도 마라톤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다를 보면서 달릴 수 있는 곳이 사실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얼마나 뛰었을까요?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오, 벌써 좀 있으면 이 킬로미터군요. 제가 그래도 꽤 빨리 뛰고 있나봐요. 킬로당 페이스가 어, 직전에 사 분 십칠 초. 아주 좋아요. 마라톤 뛸 때 한 가지 팁 알려드리면, 지금 이렇게 코너를 뛰고 있죠? 그럼 코너 바깥쪽에, 현재 저처럼 바깥쪽을 뛰는 게 아니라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경제성 있게 달려야 된다는 거죠. 또 인천을 대표하는 원 러닝 크루, 네. 인천의 대표 크루 중 하나 원 러닝 크루. 어, 좋아. 화이팅! 송도 마라톤 십 킬로미터 코스는 반환 코스라서 이렇게 뛰고 있다 보면은 선두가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어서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궁금하지, 궁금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일 등이 누군지 뭐 잘 알진 못하지만 궁금해할 수도 있고, 돌아오면서 서로 응원도 해줄 수 있고. 네, 지금 보면은 오른쪽에만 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반환을 하고 나면은 이쪽으로도 뛰시는 분들이 있어서 서로 응원도 하면서 시너지를 낼 수가 있겠죠. 마라톤, 특히 러닝, 뭐 포괄적으로 보면 마라톤, 러닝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코어가 중요해요. 코어가. 왜냐면은 이렇게 뛰다 보면은 특히 대회에서 훈련, 연습 때는 못 느낄 수 있어요. 특히 훈련에서는 못 느끼더라도 이 대회 오면은 초반에 좀 빨리 뛰거나 긴장을 하거나 하면은 코어가 당깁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코어가 중요해요. 코어 운동을 꼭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주는 걸 추천합니다. 아, 우리 강혜진 러너. 네. 또 강혜진 러너가 또 선출이거든요.
네. 아, 네.
어때요? 선수 때 뛰던 거랑 지금 이렇게 일반 참가자가 돼서 뛰는 거는?
와, 선수 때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진짜 고독한 싸움 느낌이었는데 사람들이 많으니까 뛸 맛도 나고 이제 진짜 즐기면서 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어, 네. 아, 좋네요.
네.
선수 때는 못 즐겼죠?
아, 그럼요. 나 차에 치여서 죽고 싶고.
차에 치여서 죽고 싶고.
네.
그래도 안 죽었네요.
다행히 아직까지 살아있어서 이렇게 마라토니아 인터뷰도 하고 <laughs> 좋습니다.
네. 네.
네, 끝까지 안 아프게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저보다 먼저 지나간 분들이 많다는 거죠. 야, 여기서 걸으면 안 되겠다. 네, 위험할 수 있어요, 걸으면. 물! 드디어. 이것도 물 먹는 것도 기술인데 멈춰서 마시면 안 되고 뛰면서 먹는 기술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아, 죄송합니다. 이거 누가 좀 치워주시면은, 네, 전 오늘 참가자니까 다음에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반환점으로 가봅시다. 다행인 거는 제가 그래도 우리 회원분들보다는 아직까지는 조금은, 특히 십 킬로미터는 아직 제가 잘 뛰고 있는 것 같아요. 마라톤은 하, 제가 발리는데 십 킬로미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또 이렇게 그냥 집에서 쉴 수도 있는 날, 이렇게 또 뭐 친구, 그다음에 지인, 가족 이렇게 또 와서 달리기도 하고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지금 너무 힘들지만 이건 스펀지죠. 네. 더울 때 이런 스펀지를 활용해서 몸을 좀 닦아주면 이마도 닦고 시원하고 머리도 좀 뿌리고 더위를 잠시 날릴 수 있어요.
자, 주성우 화이팅! 좋아! 다 왔잖아! 끝까지, 끝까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아, 아쉽게 우리 팀 마라토니아 주성우님 이 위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삼십오 분대인 것 같은데 앞에 선두는 아마 지난번에도 우승하셨던 복사골 마라톤에 계셨던 분이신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이 위로 우리 마라토니아 이 등 했습니다. 이 등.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요! 백코치 뭐해? 나가 나가 나가! 화이팅! 주성우님 축하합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송도 마라톤 대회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좀 날씨가 좀 생각보다 덥고 많이 힘들었는데 어, 훈련 스케줄 잘 따라가니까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었습니다. 마라토니아 화이팅!
아, 마라토니아는 주성우님에게 어떤 곳인가요?
어, 직장 다음으로 자주 가는 곳?
네.
<laughs>
<laughs> 마라토니아 와서 운동이 좀 잘 됐나요?
어, 진짜 제이의 삶을 사는 것처럼 행복한 달리기 취미생활 즐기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라토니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다음 목표는 어떤, 어떤 곳이죠?
어, 춘천 마라톤에서 좋은 성적 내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 십 킬로미터 남자 부분 이 등 축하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해요. 오늘 송도 마라톤은 어땠어요?
감사합니다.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코스가 평지여가지고 편했는데 아스팔트 열기가 엄청나더라고요.
음.
더워가지고 좀 힘들었습니다.
아,
네.
네. 십 킬로미터 여자 부분 오 위.
네.
아, 입상은 혹시 처음이신가요?
처음이에요. 아, 방금 내 타임 보고 왔는데 얼마 차이 안 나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 네.
근데 <laughs> 앞에서 열심히 이끌어 주셔가지고 끝까지 달릴 수 있었습니다.
네. 마라토니아 훈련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어요?
어, 일단 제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스케줄 짜주셔가지고 저 숙제만 열심히 했고요. <laughs> 네, 잘 따라 하니까 이제 이렇게 결과로 나올 수 있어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도 마라톤 이렇게 마쳤습니다. 우리 팀 마라토니아는 남자 부분 이 위, 네, 삼십오 분대로 이 위를 했고 여자 부분은 오 위, 네, 입상했습니다. 어, 열심히 훈련해왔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시월에 있는 춘천 마라톤, 제이티비씨 마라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준비 잘해서 우리 팀 마라토니아 모든 분들이, 어, 목표하는 기록 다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이 대회가 굉장히 아쉬워요. 어, 이 이천이십삼 인천 송도 국제 마라톤 대회라는 타이틀을, 어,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대회 수준은, 어, 예전 같지 않게 굉장히, 어, 좀 미숙한 점도 많았고요. 또 참여자들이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 걸 목격했습니다.
어, 좀 내년에는 조금 더 개선돼서 어, 좋은 퀄리티의 인천을 대표하는 마라톤 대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송도 국제 마라톤 대회 참여하신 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인천 마라톤 화이팅 하겠습니다. 인천 마라톤 화이팅!